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예, 능엄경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아, 인연을 지어드리고 싶어서, 또 어, 능엄경이 경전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능엄경에 관한 자료가 많지 않습니다. 특히 한국은 많지 않아요. 아, 대만에서는 그래도 큰 스님들께서 설해놓은 경전도 있고, 또 선화상인께서 이게 책을 아, 만드셔서 우리나라에서도 어, 번역해서 이제 출판이 되어 있기는 한데, 아, 그런 자료들이 에, 좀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 아, 이 어제 우리 학인 스님들, 제가 삼 학년 학인들을 능엄경을 가르치고 있는데, 아, 연구 발표를 했는데 제가 듣기에 굉장히 아, 내용 요약도 잘 돼 있고, 어, 여러분들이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그 성조 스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어, 능엄경 한 부분의 일부를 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리고, 어, 알려드릴까 싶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 에, 제목은 능엄경의 대의를 통해서 풀어보는 우리들이 사는 세상. 굉장히, 어, 의미가 있죠. 우리들의 사는, 우리들이 사는 세상을 어떻게 능엄경 대의를 통해서 풀어볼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게 만드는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서론 부분을 한번 들어보면 여러분들도 흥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공동체는 지금 다양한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다. 우선 인간의 이익을 위한 과도한 개발로 인해서 환경이 파괴되고 있다. 지금 온난화로 시작된 기후변화가 전 지구의 생태를 위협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팬데믹 현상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안에서뿐만 아니라 국가와 국가 사이에 발생하는 빈부격차와 인종, 종교적 차별, 대립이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분쟁과 긴장 상태가 세계를 분열과 갈등의 공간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 사태와 중국을 상대로 한 홍콩 시민들의 민주화 시위운동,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대립으로 인한 가자지구 폭격, 최근 급증하고 있는 아시아계의 증오범죄를 비롯한 각종 인종차별 등은 이러한 현실들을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세상은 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걸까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꼬여버린 것일까요?
능엄경에서는 우리가 이 혼란한 세계에서 헤매는 이유는 감각기관이나 그 대상 경계를 나의 참 성품으로 착각하고 마치 도적놈이 자식이라, 아, 도적놈을 자식이라고 잘못 알고서 도적놈에게 온갖 전성을, 정성을 기울이는 것과 같이 그 경계에서 궁극적인 행복이나 평화를 얻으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등 모든 분야에서 만연되어 있는 불평등과 혼돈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망상을 진실이라고 착각하여 이미 존재하지도 않는 그런 잔상이나 허상에 마음과 몸이 빼앗겨서 진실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잘못된 생각이 모두 다 고통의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돈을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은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를 제대로 이해하고 매듭이 맺힌 곳을 찾아서 풀어내는 것입니다. 아, 이번 연구에서는 능엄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들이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보고 혼돈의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아, 연구 발표를 준비했다고 서론을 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고통 속에 윤회하는가, 이 챕터가 있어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어요. 그래서 우리 번뇌의 근본은 무엇인가? 번뇌의 근본. 우리가 번뇌가 우리로 하여금 고통받게 하는 원인이죠. 그래서 무엇이 불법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불법이라는 것은 바로 번뇌를 소멸하는 것이다 라고 전공 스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럼 번뇌의 근본은 무엇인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아, 능엄경에서는 바로 육근이라고 그랬어요. 육근이 뭐예요? 안이비, 설신의. 우리 그 눈, 귀, 코, 어, 입, 이 몸, 마음 이런 게 전부 번뇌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자 마음을 내어서 수행을 할 때 온갖 집착하는 모습을 버리려고 한다면 마땅히 번뇌의 근본을 먼저 자세히 살펴야 한다. 아, 이 번뇌의 근본이 시작이 없는 옛날부터 업을 일으켜서 육도를 윤회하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 업을 짓고 누가 업을 받는지 우리가 자세히 관찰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능엄경에서는 그 도적놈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그 도적놈, 도적놈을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번뇌의 근본을 자세히 살피지 않는다면 허망한 육근과 그런 육진, 예, 색성향 미촉법이 어느 곳에서 잘못되었는지, 잘못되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잘못된 곳을 모르면서 어, 근본 번뇌를 다스려서 부처의 지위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생사에 윤회하게 하는 근본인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무명은 바로 육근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나타나는 눈과 귀와 코, 혀, 몸, 이런 아르마리 이런 것이 도적의 앞잡이가 되어서 스스로 자기 집안의 보배를 훔쳐내기 때문에 번뇌 속에서 얽히고 물켜, 묶여서 이 중생들이 사는 세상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이비설신의가 바로 번뇌의 근본이니까 우리가 이 안이비설신의를 너무나 따라다니, 따라다녀서는 안 되겠고, 내가 본 것이 아주 너무나 아주 확실해 갖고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면 안 돼. 그리고 내 마음이 내가 느끼는 것이 아주 그 자기 생각과 자기 느낌에 목숨 거는 사람 너무 많아요. 특히 일반 사람들은 자기 자존심에 또 목숨 거는 사람 너무 많아. 그래갖고 형제들끼리도 네가 나를 기분 나쁘게 했다 해서 평생을 안 보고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어, 그러면 안 돼. 특히 수행자는 이 우리 내가 보는 것, 내가 느끼는 것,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기분 좋은 생각, 기분 나쁜 생각 이런 거에 목을 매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거기에 속아서는 안 돼. 그것이 바로 도적놈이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윤회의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윤회의 원인은 어, 능엄경에서는, 다른 경에서는 살도음망을 얘기합니다. 살생과 도둑질과 음행과 망어를 얘기하죠. 그런데 능엄경에서는 반대로 예, 음행을 제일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음살도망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음욕의 마음을 그 뿌리를 끊지 못하면 윤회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 그 문수보살이 지혜의 불칼을 들고 있잖아요. 그 지혜 보검이라 하는데 그 지혜 보검은 번뇌를 칼로 끊어가지고 불칼이에요. 불이 나는 칼이라. 그 불로 뿌리까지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아주 근본까지 싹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살도 망어, 대망어죄. 자신이 깨닫지도 못하면서 깨달았다 하는 거. 특히 교주가 되려고 하는 그런 사이비 교주들, 그런 생각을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만 윤회에서 벗어나고 온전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과 애욕이 함께 얽혀서 그 애욕을 여의지 못하면 곧 세간의 부모 자식이나 손자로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원수가 없는 것이 자식이 없는 것, 뭐라 했어? 원수가 없는 것이 자식이 없는 것만 못하다. 왜 자식이 다 왼수보다 더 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자식이 막 애지중지해가지고 막, 어, 그야말로 평생 목에 걸린 가시와 같아가지고 그거를, 어, 안타까워서 어쩔 줄 모르는데, 사실은 그것이 우리가 애욕의 근본으로 인해서 그런 업을 지어서 계속 얽혀 있는 겁니다.
이런 모습으로 삶은 탐욕을 근본으로 삼기 때문이다. 탐욕과 애욕이 함께 어, 얽혀가지고 질펀하게 그 행위를 그치지 않으면 세간의 태란습화로 태어나고 또 네 종류의 중생들과 힘의 강약에 따라 서, 서로 번갈아서 어, 잡아먹고 먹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의 삶을 사는 것은 탐욕스러운 살생으로 근본을 삼기 때문이다. 아, 그래서 사람이 능엄경에 나오는 말이에요. 사람이 이제 살생하지 말라는 대목에서 나오는데 양을 잡아먹게 되면 그 양은 죽어서 사람이 되고 어, 사람은 또 죽어서 양이 된다는 거라. 그렇게 서로 어, 위치를 바꿔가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중생들은 나고 죽으면서 서로 잡아먹는 악업을 영원토록 짓고 산다. 이런 삶은 도둑질을 좋아하는 또 도둑질을 근본으로 삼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목숨을 가져간다면 그, 사, 그 어떤 사람이 빚을 갚는 것이니 이런 인연으로 백천겁이 지나도록 늘, 생, 늘 생사에 머물며 누군가의 마음을 사랑하고 어여삐 여기면 이러한 인연으로 백천겁이 지나도록 항상 음욕의 번뇌 속에서 헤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처럼 오직 살생과 도둑질, 음욕 이 세 가지 윤회가 윤회의 근본이 되는 인연이니까 이 업으로 받은 개, 에, 과보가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아, 능엄경에서는 신선도를 또 따로 하나 쳤어요. 그리고 하늘과 아수라, 그 일곱 가지, 일곱 종류의 세계를 얘기했는데 일곱 종류의 세상은 자세히 알고 보면 모두 미련하고 살이 어두운 중생들이 집착으로 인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망상으로 태어나서 망상으로 업보를 따르는 것이니 이 모든 중생들이 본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윤회하며 한량없는 세월을 지나면서 참되고 깨끗한 마음을 증득하지 못하는 것은 모두 이런 음행과 살생과 도둑질을 일삼고 있기 때문이다. 이 세 가지를 범하지 않으면 살생, 도둑질, 음행이 없는 곳에서 태어난답니다. 아, 이런 업이 있으면 귀신들이라고 하도, 어, 이라고 하고, 어, 없으면은 천인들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런 업이 있으면 귀신이라 하고 없으면 천인이라고 하니 이와 같이 있고 없는 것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윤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윤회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해탈을 하고 열반으로 가는 길은 무엇인가 라고 능엄경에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번뇌를 풀어나가는 순서는 시방여래께서는 육근, 육진, 육식을 십팔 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육, 십팔에서 열여덟 개에서 십팔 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하나를 수행하면서 모두 원만하게 위없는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는 우열이 없다. 하지만 우리 중생들은 근기가 하열하여 자재한 지혜를 원만하게 얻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의 근을 선택해 가지고 어, 그것을 일문, 한 가지 문으로 깊이 들어가게 되면 깊이 들어갔을 때 힘을 얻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망념에서, 망념에서 벗어나면 원래의 참마음으로 돌아가 본래의 밝은 빛이 우리의 자성광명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빛나는 자성의 성품이 환히 드러나게 되면 나머지 오근에 대한 집착도 저절로 사, 하나가 풀리면 다 풀린다는 거예요. 어, 다 사라져서 원만한 해탈을 얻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근 가운데 또 육진 가운데 육식 가운데 어느 한 문을 잡아서 깊이 있게 수행을 하면 하나를, 그걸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일통백통이라 그러죠. 하나가 통하면 다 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육근은 원래 하나도 아니고 여섯도 아니지만 시작이 없는 옛날부터 잘못된 생각으로 윤회하여 왔기 때문에 본래 원만하고 고요한 가운데 하나이니 여섯이니 하는 이치들이 생겨났습니다. 저 허공을 여섯, 여섯, 여러 가지 그릇에 담으면 그릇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다른 허공이라고 하지만은 그릇을 치우고 보면 하나의 허공인 것과 같이 육근의 모습도 서로 다른 것 같지만 근본 원인을 돌이켜보면, 돌이켜보면 하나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육근의 매듭을 다 풀게 되면, 하나가 풀리게 되면 경계에 집착하는 온갖 육진이 저절로 다 사라져서 모든 허망한 것도 사라져서 참된 것만 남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근과 육진의 근원이 같고 속박과 해탈이 본래 다른 것이 아니며 아르마리의 성품은 허망하고 허공꽃과 같다 그랬어요. 육진으로 말미암아서 아르마리가 생겨 육근에서 어떤 모습에 집착을 하지만, 집착을 하지만 그 모습은 객체의 상과 그 모습을 보는 주관의 그런 견에서는 어떠한 성품도 없으니 마치 꼬여서 서로 의지하는 갈대의 모습과 같다. 그래서 청정한 지견의 아르마리를 내세우면 곧 무명의 근본이 되고, 지견에 따로 아르마리 견해가 없어지면 모든 번뇌가 없는 참으로 깨끗한 열반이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망상을 없애는 세 가지 수행의 절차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수행의 절차가 능엄주에서는 제일 중요한 대목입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수행을 실천할 수 있는 어, 대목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공부의 장애가, 장애가 되는 간접적인 요인을 제거하라고 그랬어요. 어, 여기에서 이제 능엄경에서 오신채를 먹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오신채는 그, 어, 이 세상의 열두 가지 종류의 중생들은 스스로 완전할 수가 없어서 네 가지 종류의 음식에 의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씹어서 먹는 음식, 그 다음에 촉감으로 먹는 촉식, 그 다음에 생각으로 먹는 사식. 어, 그래서 씹어서 먹는 거는 단식이라, 씹어가지고 단, 끊을 단자. 그리고 촉감으로 먹는 건 귀신들은 촉, 속으로 먹는다 하잖아요.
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제사를 지낼 때 뭐 눈이 열린 사람, 업통으로 눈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 귀신들이 막 음식에다 몸을 이렇게 댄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스님들 절대 제사 지낸 음식 안 먹는 스님들이 있어요. 어, 근데 그 음식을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상관없습니다. 아니면은 불화자를 써도 돼요. 어떤 스님들은 불화자를 써서 드시는 스님들도 있어요. 어, 그리고 촉시, 생각으로, 생각만으로, 그래서 선열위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참선을 하게 되면 그냥 생각만 해도, 어, 그 생각만 해도 배가 부르는 그런 사식이 있고, 음식을 보시, 보이지, 보지 않고 마음으로 먹는 식식이 있는데, 이런 네 가지 음식을 먹는 방법이 있는데, 모든 중생을 당, 어, 에, 중생은 단 것을 먹으면 살고 독한 것을 먹으면 죽는데, 세간을 벗어나서 수행을 하려는 사람, 그러니까 세간에서 어, 육도윤회에서 벗어나서 수행을 하려는 사람은 마땅히 이 다섯 가지 냄새나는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신채를 먹지 말라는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신채는 익혀 먹으면 음심이 생기고 날것으로 먹으면, 먹으면 성내는 마음이 커지는 음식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대만에 있을 때, 어, 그, 아는 보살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보살님이 이제 직접 얘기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기는 불법을 어, 의지하지 않았을 때는 남편이 이제 갑자기 죽어갖고 혼자 살게 됐는데, 확실히 그 오신채를 익혀 먹으면 그 익혀 먹으니까 음심이 그렇게 더 많이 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에, 생것으로 먹으면 화, 화가 그렇게 많이 나고 자기가 그, 그것을 생생하게 느꼈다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이렇게 오신채를 먹는 사람은 팔만 사천의 법문을 설하더라도 시방세계에 있는 천신들이 그 냄새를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두 멀리 떠나고, 또 오신채를 먹을 때마다 아기들이 달려들어서 입술을 핥는데요. 그래서 항상 귀신과 함께, 함께하기 때문에 그 귀신들이 복덕을 갉아먹는다네. 그래서 복덕이 날로 적어진다. 또 오신채를 먹는 사람은 삼매를 닦더라도 보살, 천신, 시방세계에 있는 좋은 신들이 별로 보호를 하지 않는답니다. 그 틈을 타서 힘센 마구니가 부처님을 가장해서 나타나가지고 법을 설하면서 금계를 비방하고 훼손해서 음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찬탄을 한대요. 그래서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도 그 사이비 교주들 따라다니는 스님들도 상당히 있어요. 그리고 에, 뭐가 문제가 돼, 그 수행하는 과정에서 마구니한테 주화입마한 겁니다. 마구니 권속에 장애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영원히 오신채를 끊어야 된다라고 그 능엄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른 성품을 찾아가는 올바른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청정한 계율을 지켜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은 뭐냐면 수행은 습기를, 좋은 습관을 바꾸는 그것이 수행이다. 그래서 대승기신론에서 보면은 어, 수행은 바로 훈습이다 그랬어요. 좋은 습관을 익혀나가는, 훈습이라는 게 훈제 식품 연기를 계속 식으면 그 식품이 그 연기를 쬐갖고 훈제 식품이 되듯이 수행은 바로 훈습이라는 거예요. 좋은 습관을 계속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습관을, 습기를 제거하는 그런 습관에 그런 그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그런 습관을 제거하는 것이 수계, 어, 수행인데, 그, 그때 그 습기를 대처하는 방법은 계율을 잘 지키는 것이 첫 번째이다 그랬어요. 계율에서 선정이 생기며 선정에서 바로 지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문의 계율을 잘 지켜서 몸을 먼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몸이 바로 우리가 법수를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살의 청정한 계율과 유의를 잘 실천해서 허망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많은 계율을, 금계를 잘 지키면 세간에서 영원히 서로 죽이고 살리는 업이, 업이 없어지고 도둑질을 하지 않아서 서로 빚지는 일이 없어지며 또 전생에 빚을 갚아야 할 일도 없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청정한 사람이 수행을 한다면 부모가 낳아준 이 몸으로 천안을 얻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세계를 볼 수 있고 부처님을 뵙고 법문을 들어서 몸소 어, 부처님의 뜻을 잘 받들어 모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큰 신통을 얻어가지고 시방의 모든 세계에 다니면서 전생의 삶이 맑고 깨끗해져서 살아가는데 어렵고 험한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재의 나쁜 업을 자신의 노력으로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탐심과 음심의 경계를 끊어서 경계, 경계에 휘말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청정한 계율을 지닌 사람은 탐욕과 음심이 없어져서 바깥 경계에 휘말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휩쓸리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원래 성품으로 청정한 자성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진경계를, 육진경계에 반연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반연하지 않기 때문에 아, 육근이 안입이 설시니까 바깥 경계에 끄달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육근이 의지할 곳이 없어진다. 이와 같이 흘러가는 중생의 삶을 되돌려서 원래 성품과, 그래서 그것을 이제 회광 반조한다 그러거든요. 원래 자기의 자성자리가 하나가 되면 육근의 작용이 일어나지 않아서 시방의 국토가 밝고 청정하여 아, 마치 유리 안에 든 밝은 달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과 같다. 몸과 마음이 상쾌해서 미묘하고 오롯해서 차별이 없고 편안하고 행복하며 모든 열의 신비하고 원만한 청정하고 묘한 마음자리가 모두 그 가운데서 나타나서 곧 무생법인, 무생법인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어, 우리가 최고의 깨달음의 단계인데 나고 죽지 않는 생멸을 초월한 그런 어, 깨달음을 얻는 경계를 말합니다. 이로부터 점차 닦아가는 곳마다 성인의 위치에서 편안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애욕이 말라 없어져서 육근과 육경이 만나지 않으며 애욕이 다시 이어지지 않아서 집착하는 마음이 텅 비어서 밝아지니 순수한 지혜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지혜의 성품은 오로지 밝아서 시방세계를 맑게 하여 애욕이 사라진 자리에 지혜가 있으니 이를 일러서 우리가 이제 처음 수행의 단계인 건의지라고 그래요. 능엄경에서 가장 어, 그 첫 번째 단계 건의지에 들어가게, 말을 건다 지혜했다. 지혜했자 건의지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 부분을 어, 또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까지 살펴본 바 능엄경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윤회의 세계에서 헤매이는 이유는 감각기관이나 그 대상 경계를 나의 참마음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 너무 자기가 집착을 하는 거예요. 자기 느낌에. 어, 그래서 밖으로부터 궁극적인 행복이나 평화를 갈구하려 해도 절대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밤에 사물을 볼 때 등불이 빛을 낸다고 해서 등불이 보는 것이 아니듯이 눈이나 감각기관은 도움을 줄지언정 궁극적으로 세상을 보는 것은 우리 마음의 성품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허망한 경계와 견해를 만들어서 나와 우리, 우리나라, 민족, 인간과 자연 등을 분별하면서 나와 내가 속한 곳의 이익과 발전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래 나의 것이라고 할 것도 없는 이 지구촌에서 스스로 산하대지의 주인이 되어 약탈하고 훼손하며 땅을 갈라서 경계를 세우고 적을 만들면서 스스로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와 같은 어리석음의 원인이, 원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온갖 망상이 스스로 일어나서 서로가 원인이 되어 어리석음에 어리석음만 쌓여서 이렇게 수많은 세월을 지내왔습니다. 그 어리석음에 어떠한 원인도 없다는 것을 깨달아서 이러한 망념이 의지할 곳이 없으면 망념이 생겨나는 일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온 우주에 꽉 차 있는 참된 성품의 마음자리를 보게 되면 그것은 차별적인 것이 아니라 연결되고 전체적인 것이기 때문에 전부 나의 것이면서 동시에 모든 것임을 알게 됩니다. 능엄경은 이러한 어리석음, 망심, 망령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사실을 사실대로 보는 내 안의 지혜의 눈을 되찾아서 분별하지 않는 정견으로 행복하게 살라는 부처님의 큰 가르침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분쟁과 갈등으로 물든 중생의 세계는 사라지고 있는 모습 그대로 미묘하고 원만하며 차별이 없는 진짜 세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능엄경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윤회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어, 우리의 망상을 따라가지 않고 참된 자성의 본모습, 어, 진여의 자성자리와 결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